사실 가장 큰 이슈가 코로나19가 아니었을까.
직장이 광양, 여수, 뭐 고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동선이 너무 광범위해.
여순 사건 재심에서도 고 장환봉 씨의 무죄가 또 선고가 되기도 했습니다.
고흥은 항공우주산업의 최적지, 비행체 모든 뜨는 것은 전남 고흥에서 출발한다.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것이 더 많다. 잡학다식한 기자들의 신개념 토크쇼 전남 기자회견. 네, 두 분 지난 한 주 좀 어떻게들 보내셨나요?
특히 코로나19가 확산되니까 굉장히 뉴스나 보도에서 확산되니까 굉장히 움츠러들고 연말연시라는 그런 들뜬 분위기 이런 게 아예 없는, 굉장히 거리가 굉장히 적막해요.
그쵸.
맞아요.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가 유령 도시는 아니겠지만은 굉장히 적막하고 한적하고, 네.
안 그래도 날도 추워졌는데. <laughs> 아니 아마 올 초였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올 초에도 이제 코로나19가 이제 한창 이제 발발할 시기에 그때도 이제 추위 때문에 코로나19가 더 확산된다라는 얘기가 사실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더워지면 괜찮아질 것이다 했는데 사실 더워지면 뭐 제가 보기에는 그냥
비 오면 괜찮아질 것이다. 더워지면 괜찮아질 것이다. 그런 기대,
전혀.
중간 이 곡선이란 게 있었던 것뿐이지 사실은 계절하고는 크게
맞아요.
영향을 받지 않은 걸로.
관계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특히 겨울철에는 그 바이러스 생존 기간이 더 길어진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대확산, 이미 미국은 30만 명의 사망자가 넘었습니다.
점점 확산 속도가 너무 빨라지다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렇게 되고 저 크리스마스 작년 같으면 막 이렇게 약속 잡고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집에다가 그냥 크리스마스 트리 <laughs> 그냥 소소하게 꾸며놓고 이렇게 좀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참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 같아요. 아이들이랑 뭐 이때쯤 되면 뭐 하자 뭐 하자 이런 것도 있었을 텐데 별로 계획이 없어요.
맞아요. 음.
그냥 무사히 집에 있자. 이게 그냥 무계획이 제대로 된 계획인 것처럼 되는 그런 시대가 좀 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예.
그래서 집에서 뭔가를 취미 활동하고 하는 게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렇습니다.
나가지
맞아요, 맞아요.
연말연시 들뜬 분위기 이런 건 아예 찾아볼 수가 없고, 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못하니까. 네.
네, 뭐 그러고 보니까 또 이제 날이 추워지면서 우리 또 전남 쪽에 눈도 좀 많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또 동서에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일단 이제 서남부 쪽 같은 경우 좀 많이 내렸죠.
네, 그렇죠. 많이 내려졌죠. 무안 중심으로 해서 옛부터 아무튼 관행적으로 무안 쪽이, 무안하고 나주 쪽이 그 적설량이 굉장히 높아요. 전남 지역에서. 동부권은 이제 순천 지역은 겨울이 없을 정도로 눈 구경하기가 쉽지 않고.
그러니까요.
진짜 구경 많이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와서 좀 구경을 하지 동부권에 있을 때는 이쪽으로 이제 출장을 와야 되니까 긴장하면서 왔어요. 얼마나 추울까. 그래서 핫팩 챙기고 목도리 장갑 끼고 오고 했는데 아주 지금 배에 지금 붙이는 핫팩을 <laughs> 붙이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핫팩으로 무장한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 잠깐 이제 뭐 다른 지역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봐봤더니, 그러니까 사실은 뭐 겨울철에 추운 게 사실은 맞잖아요. 근데 예년에 비해서 온도가 많이 또 그렇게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농작물에 대한 걱정들이 사실 좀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추울 때 추워주고 뭐 더울 때 더워지고 막 이렇게 비 올 때 비 와주고 해야 사실은 농작물들도 이렇게 더 잘 크고 또 뭐 과육이라든가 이런 품질도 많이 향상이 될 텐데, 올해는 유독 날씨도 사실 왔다 갔다 하는 경향도 많았고, 갑자기 추웠다, 뭐 비가
음,
그렇죠.
왔다, 또 <laughs> 더웠다, 또 이번에 또 비도 많이 내렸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예.
맞아요.
여름에. 그러다 보니까 뭐 품질이 뭐 역사상 몇 손에 꼽힐 정도로 많이 이렇게 품질도 안 좋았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집중호우. 예.
근데 또 웃긴 거는 또 품질은 안 좋은데 어떤 품목은 또 너무 많이 생산이 돼서 또 가격 하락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농민들이 또 울상이시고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던 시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저희가 이제 뭐 이번 주에도 사실은 이제 뭐 2020년 어떤 것들이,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가운데서 오늘은 동부권 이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네, 저희가 지난주에도 사실은 그 얘기를 좀 나눴어요.
음,
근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동부권에서도 사실 가장 큰 이슈가 코로나19가 아니었을까. 특히 순천이나 뭐 이제 광양 같은 경우는 또 하반기 들어가면서 엄청난 수가 늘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듯이 뭐 이렇게 좀 좁은 면적에 생활권이 이렇게 좀 단일화돼 있다라고 보는 지역들, 좀 많이 몰려있는 지역들이 좀 이렇게 확산세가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어땠나요?
그렇죠. 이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뭐 순천에 살면서 직장이 광양, 여수, 뭐 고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만약에 확진자가 발생하면 그 동선이 너무 광범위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접촉자들도 너무 많아지고 파악해야 될 것들도 너무 많아지고 이렇게 됐는데 실제로 지난달의 사례를 보면 12일과 13일에 순천에서 나온 확진자가 그 광양제철소 협력체 거기 통근버스 같이 이용했던 직장 동료들이어서 4명이 연달아서 확진 판정을 받았고 그들 통해서 가족들이 또 이제 감염이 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 여수에서도 광양 확진자의 접촉자로 확진되기도 했고 또 순천에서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확산이 많이 일어났을 때는 그 은행에서 출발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은행발 확진자가 여수에서도 나오기도 했고 이게 정말
은행 직장 동료 간 감염 이렇게 됐고, 예.
그쵸. 그러니까 교차 감염, 지역 간 감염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좀 우려가 많이 컸었는데 그래서 그때를 좀 여담이지만 좀 떠올려 보면 당시에 확진자 동선 그래프, 확산 경로를 그려봤었거든요.
예.
그러면은 순천에서 시작을 했는데 화살표 끄면 광양이 돼 있고 또 여수가 돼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역별로 색깔을 나눠가지고 좀 표시를 하면서 <laughs> 감염 경로 그래프를 좀 그렸던 그런 기억도 있고 또 후반기 확산에서는 이게 예전 같으면은 소수 집단 이렇게 해서 확산이 많이 됐는데 후반기에는 일상 감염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PC방이라든지 사우나, 헬스장 이렇게 확산이 되니까 좀 많이 우려되고 또 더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랬지 않았나 싶습니다.
헬스장.
사실 이렇게 일상 감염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사실 광양에서도 또 교사 한 분이 또 걸리는 바람에 사실 학생이나 학부모들도 엄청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비상사태였잖아요.
다
수능을 앞두고
네.
검사했죠.
지난 11월에 광양 한 고등학교 교사가 확진 판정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약 600명 가까운 교직원들이 다 진단검사를 받고 다행히 이제 더 이상 확산이 안 되고 이렇게 진정이 됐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보면 이게 확산도 확산이지만 이게 확산이 됐을 때 지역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느냐 이게 좀 관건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예.
그렇죠. 어떻게 신속하게 동선을 파악하고 그 접촉했던 특히 밀접 접촉자들을 어떻게 격리를 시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어느 정도 수가, 그러니까 확진자 수가 지금 수도권 중심으로 대유행이 계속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가 초과하게 되면은 그런 동선 파악하고 접촉자를 파악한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죠. 예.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래도 어쨌건 우리 전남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우리는 좀 더 낫지 않았나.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독 좀 눈에 띄는 곳이 순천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순천이 좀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았나. 좀 성과도 있었다고요.
네, 순천이 이제 20일 0시 기준으로 해서 2단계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전국에서 처음으로 그때 시행을 했었잖아요. 그게 그달 7일에 이제 거리두기가 기존의 3단계에서 5단계로 바뀌고 나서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행이 돼서 좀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상황을 또 얘기를 해보면 18일에 하루에만 확진자가 20명이 나왔었고,
11월 18일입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때 20명이 나왔고 2주 동안 58명이 감염이 됐었어요. 그리고 전파 속도를 봤을 때도 여름에 유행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고 해서 이제 순천시장이 좀 판단을 해야겠다, 결정을 해야겠다 해서 더 경제적 손실이 더 커지기 전에 좀 막자 해서 이제 2단계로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20일에 발표를 하고 26일부터는 점점 확진자가 좀 많이 줄었는데 26일부터 1일 확진자 수가 1명, 2명 요 정도밖에 안 나오면서 좀 많이 누그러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렇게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우려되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연말이잖아요. 그럼 개인적인 모임이라든가 사실 가장 많을 시기라 좀 우려되기도 하는데 이럴 땐 좀 많이,
맞아요.
거의 성년 모임 뭐 취소하는 게 지금 대세 아니겠습니까?
예. 그쵸.
그렇죠.
예.
취소해야 돼.
취소하고 뭐 특히 가족 간도 뭐 특히 집안에 어르신이 계실 때는 외부인들이 좀 출입을 안 했으면 좋겠고, 뭐 방역 당국에서도 계속 지금 권고하고 홍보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실내에서 밀접 접촉을 좀 피해야 되고, 그리고 또 대중교통을 이용을 할 때도 혼잡한 시간대를 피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또 밀접 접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은 되도록 피해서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죠.
우리가 좀 코로나19라는 이런 안타까운 얘기를 좀 하는 사이에 다음 또 얘기를 해야 될 것도 사실은 굉장히 또 가슴 아픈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가 하필이면 또 여순 사건 72주기가 되는 해였던 것 같은데요.
네.
지난 1월 진행됐던 여순 사건 재심에서도 사실은 철도기관사였던 고 장환봉 씨의 무죄가 또 선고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과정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건 참 다행인 일이기도 한 것 같은데 여순 사건 재심으로 한 첫 무죄 판결이었어요. 이분이 이제 장환봉 씨 같은 경우에는 여순 사건 당시에 29살이었는데 이제 체포되고 22일 만에 이제 사형 선고 받고 바로 즉시 이제 사형이 이루어져서
네.
집행이 될 거고, 예.
네, 집행이 돼서 세상을 떠났는데 장씨 유족들은 이제 과거사위원회 조사 결과에 따라서 2013년에 이제 법원에 재심 청구를 했고, 그다음 지난해 3월부터 이제 재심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여수 순천 지역의 시민단체에서도 서명을 해서 이제 무죄 판결을 내달라는 그런 의견서를 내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재판부가 이 피고인 고 장환봉 씨에게 무죄를 선고하면서 이유를 두 가지 정도 밝혔습니다. 첫 번째는 이 장 씨가 내란죄를 저질렀다는 증거가 없다. 그리고 적용된 포고령도 너무 이게 포괄적이기 때문에 이분에게 적용하기엔 너무 광범위하다. 이렇게 해서 무죄로 밝혔고요. 그리고 재판 과정이 기본적인 인권을 보장해야 된 그런 국가적인 의무를 저버렸다. 그리고 희생자의 명예회복을 위한 필요성이 절박하다. 이런 이유였습니다.
일부 사례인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그렇죠.
예, 그러죠.
앞으로 더 많은 유족들이 사실 남아 계셔서, 예, 이분들도 재심, 심판, 재판을 좀 받기 위해서 좀
시작이죠.
신청을 해놨습니다. 예.
재심을 좀 신청하셨다고 하는데,
예, 당시 그러니까 1948년 이후에 대전교도소에서 복역을 하던 26명이 죽임을 당했죠. 그래서 그 유족들이 이제 재심 신청을 해가지고 이 재심 재판을 할 것인가 그 여부를 이제 심의하는 재판이 열렸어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이제 검찰과 청구인 쪽의 의견이 다 이제 재판부가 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재심 재판이 열릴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특히 유족들이 또 나이도 많고 또 비슷한 사례로 올 1월 달에 그렇게 철도원이었던 분이 무죄를 선고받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밟아서 무죄를 위한 공판이 진행될 것이다.
그렇죠.
뭐 그렇게 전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올해 그런 거를 좀 보면요. 사실은 올해 여순 사건과 관련된 좀 특별한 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 한 번도 민관 군경이 한 번도 한 자리에 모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여수에서 열린 기념식에서는 다 모였단 말이에요. 처음으로.
그렇죠. 뭐 전남도 차원에서 또 굉장히 공식적으로 기념식을 했죠.
예.
예.
네.
예, 굉장히 좀 이거는 의미가 좀 깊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동안에는 이 민간인 유족들과 이제 순직 경찰들의 이제 유족들이 같이 이렇게
예.
맞아요, 맞아요.
추념식을 열진 않았잖아요. 이게 진실을 좀 파헤쳐야 된다
맞아요.
네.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규명을 먼저 해야 된다 이런 갈등이 있었기 때문인데 유족들 입장에서도 화해와 이런 상생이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이렇게 합동으로 진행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런 만큼 이 행사에서 좀 의미 있는 장면도 나왔었죠.
그렇죠. 예. 예.
이게 여순사건 유족 회장이랑 순직 경찰 유족 대표랑 이제 어린 아이들한테 꽃다발을 받고 나서 두 분이 악수하는 장면. 그게 어떻게 보면 정말 역사적인 장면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장면도 탄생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모두가 피해자가 아니었나, 당시 상황에서는.
그렇죠. 뭐 가해자든 뭐 피해자든 사실 다 똑같은 피해자로서
예. 그러니까 서로가 갈등은 계속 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예.
예. 동족 상잔이었죠. 동족 상잔.
또 이런 거를 국가가 오히려
예.
나서서.
다 나서서 이런 부분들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참 되게 굉장히 마음 아픈 역사가 아닌가.
예. 국가폭력이죠. 국가폭력.
네.
예. 그래서 뭐 우리가 70년대 말에 봤던 캄보디아의 킬링필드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거기서 그 뭐 200만 이상이 막 학살됐거든요. 폴포트 정권이. 그때 그런 장면을 보면서 저기 남의 나라의 얘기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우리 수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참 가슴 아픈 일인데 사실 최근에 또 국회에서 여순 사건 특별법 제정 필요성에 대한 논의하는 입법 공청회도 좀 열렸다고 합니다.
예, 어느 정도 진전이 됐습니다.
어땠나요? 네.
그래서 2001년에 이 여순 사건 관련 특별법이 발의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20년 가까이 됐죠.
그쵸. 19년 됐죠.
특히 이제 여수 순천 지역 동부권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21대 국회에서도 다시 발의를 해가지고 좀 진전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 고령의 유족들이 있기 때문에 빨리 이게 좀 진상 규명이 되고 거기에 대한 보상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진전이 좀 더디기는 하지만 이번 정기국회 때 일단 이게 안 됐거든요. 발의만 되고 공청회까지만 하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보상과 배상의 근거, 그리고 이 유족들이 고령이기 때문에 생전에 이 모든 그 유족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법이 제정이 돼서 그런 사건에 대한 어떻게 보면 진상 규명과 또 거기에 대한 보상 이런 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흥이 또 이제 드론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좀 하고 있는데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고흥을 또 오히려 고흥의 드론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 드론으로 농약 살포 방제를 한다거나 아니면 씨앗 파종 이렇게 넓은 지역을 좀 여러 차례 왕복하는 활용으로 좀 할 예정이기도 하고 또 내년에 이제 고흥에서 국비를 확보한 부분 중에 하나가 드론 택시, 드론 택배 이런 것들로 활용될 예정인 이 전동 수직 이착륙기, 이 자율주행하는 거에 대해서 좀 기술 개발 이 부분에 있어서 국비가 좀 확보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앞으로 이 부분에 연구가 진행이 되고 좀 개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은 그 전남에 많은데 그 중에 고흥이, 예.
<laughs>
고흥에서 지금 우주선을 우리가 몇 번 뭡니까 위성을 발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고흥은 항공우주산업의 최적지 뭐 이렇게 일단 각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항공 비행기 그런 비행체 모든 뜨는 것은 전남 고흥에서 출발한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죠. 네.
그럼 이 단지도 그럼 나로도에 있는 건가요?
그 근처 특히 이제 고흥이 간척지가 많습니다.
간척지. 네.
예.
간척지가 많다 보니까 그 광활한 땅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비행체를 만들고 그렇죠.
네. 장애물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없죠.
네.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보면 좀 많은 부분에 좀 이렇게 뭐 쓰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드론이란 자체가. 뭐 내년 6월 중국을 목표로 뭐 드론 특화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조성하고 있는데
네.
네.
이거는 뭐 하는 곳이죠, 그러면? <laughs>
막 이, 네.
여기는 약 200억, 198억 정도의 지금 예산이 투입돼서 지금 진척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 절반 정도는 아직 못 미쳤거든요, 공정률이. 근데 이제 실내 드론 교육장도 만들고, 뭐 레이싱장, 그리고 뭐 드론 기업이 입주할 수 있도록 입주 공장 이런 것을 좀 확보를 하고, 또 뭐 창업 지원센터, 드론 관련 창업 지원센터도 만들고 해서 아무튼 드론 산업의 생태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 드론 특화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진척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드론 관련 기업들도 뭐 입주하기로 뭐 10개 기업인가? 입주하기로 뭐 이렇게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그래서 이 서남권이 예전에 뭐 조선산업, 중소형 조선산업의 뭐 클러스터 이렇게 했는데, 고흥이 이제 이 드론 산업의 클러스터로서 자리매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또 뭐 2023년에도 국비가 약 36억, 뭐 그래가지고 군비 58억 해서 한 100억 가까운 돈을 투입해서 무인기 연구 개발에 따른 관련 시설들, 그리고 뭐 제조, 테스트, 성능 시험 할 수 있는 그런 무인 항공기 특화 단지를 별도로 다시 또 건설할 계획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앞서서 저희가 한 세 가지 정도 동부권 주요 이슈들을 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아픈 역사도 있었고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지만 유독 또 동부권 같은 경우는 또 급작스럽게 늘어나는 또 이런 확진자로 인해서 사실은 지역 경제라든가 이게 좀 한번 휘청이는 정도까지도 왔었는데 사실 다양한 사건 사고 그리고 이슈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좀 얘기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우리 전남 지역에 있었던 이슈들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
안녕.